인천 산업을 떠받치는 힘, 중소기업. 중소기업의 성장은 전체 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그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드립니다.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사업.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사업은 지역 중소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아이디어, 기술의 사업화 애로사항 해결을 위한 비알앤디 지원사업입니다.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바우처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 인천 지역 중소기업의 성장을 촉진하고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확대합니다. 인천지역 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사업은 지원 대상 기업의 사업화 단계에 따라 기업 맞춤형 바우처 프로그램을 패키지 형태로 제공하고 있으며, 기업이 갖는 다양한 애로사항의 실질적인 해결을 위해 전문 서비스 공급 기업 풀을 관리하고 매칭하고 있습니다. 지원 프로그램은 열 가지 분야로 시제품 제작, 마케팅, 인증 지원, 특허 지원, 디자인, 기술 지도, 전시회, 컨설팅 지원, 브랜드 개발 개선, 시장 조사 등이 있습니다. 인천 중소기업의 성공적인 성장을 위해 함께하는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 사업은 지난 사업기간 동안 지원기업 사업화 애로사항 해결을 위한 이백이십육 개사의 우수공급기업 발굴 및 매칭을 통한 공급기업 풀 고도화, 삼 년간 총 칠십육 개의 우수기업 발굴 및 지원, 지원기업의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 평균 사업화 매출액 십오억 원, 신규 고용 십구 명의 성과 창출을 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였습니다. 본 사업의 지원 대상은 인천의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 비수도권 열네 개 시도의 사업장을 보유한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이며 신청기간은 매년 사월 중입니다. 인천 중소기업의 발전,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 사업이 기업과 함께합니다. 인천 산업을 떠받치는 힘, 중소기업. 중소기업의 성장은 전체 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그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드립니다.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사업.